군주님, 군주님, 진정하세요.
얌전히 굴어. 진짜 군주님께서 사모하는 사람을 만나고 돌아오시면 너 같은 가짜는 당장 내보낼 거니까. 네가 사모하는 사람? 우리 군주님 대신 연기만 잘 끝내면 네가 사모하는 사람쯤이야 세상 끝에 있다고 해도 잡아올 수 있어.
다 왔어. 여기가 역사상 가장 많이 도굴되고 고고학계에서 복원하기 가장 어렵다고 했다는 72번 굴이야. 이 벽화 동굴 안에 그 조각이 있다던데 어때? 공명되는 거 있어? 하, 유물이 출토될 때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퍼지곤 하지. 그런데 세상은 넓고 신비로운 것들로 가득하기 때문에 어쩌면 이 동굴 속에 엄청난 마법이 숨겨져 있을지도 몰라. 어? 왜 그래? 진짜 무서운 거야? 그냥 농담한 건데.
누구냐? 감히 군주님의 행궁에 쳐들어오다니!
각지의 사절들이 군주님의 행궁행차 소식을 듣고 소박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약소하지만 받아주시옵소서. 군주님, 용모가 준수한... 마음에 안 드십니까? 신장이 팔척인 자도 있습니다만. 그렇다면 여기 한 명이 더 있사옵니다. 불을 다룰 줄 아는 미남입니다. 어떠신가요, 군주님?
와, 진짜 야, 봤어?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까탈스러우신 군주님이군요. 저는 어떠십니까, 군주님? 나 걱정한 거야? 그럼 나를 못 만날까봐 걱정했구나? 그것도 아니라고? 하, 그럼 괜히 진상품 행세까지 하면서 보러 왔네.
그 약소국은 자국의 안위를 위해 제일 어린 왕자를 강대국의 군주에게 바치기로 했어. 그런데 강대국 군주가 성격이 포악하고 방탕하기 짝이 없다는 소문이 있더라. 왕비는 아들이 능욕당하는 것을 원치 않았어. 그래서 법사한테 술법이랑 제사를 통해 이 일을 해결해달라고 했지. 반은 맞았고 반은 틀렸어. 난 납치된 게 아니라 자원해서 오겠다고 한 거야. 나야 몰랐지. 진짜 군주가 어떤 사람인지는 몰라도 어떤 사람은 며칠 동안 못 만났는데도 내 걱정을 안 하던걸. 포악하다고는 못해도 차갑고 무정한 사람이라고 할 수는 있지. 내가 오기도 전에 네가 아까 그 남자들한테 반하면 어쩔 뻔했어? <laughs> 네가 어디에 있는진 몰랐지만 적어도 내가 떨어진 곳에는 없었어. 여기에서도 널 못 찾으면 어떻게든 도망쳐서 다른 곳에서 찾아보려고 했지. 네가 내 존재를 기억하는 한 못 찾을 리는 없어. 게다가 일어나지 않은 일은 걱정하지 말자고. 어쨌든 넌 지금 내 앞에 있으니까. 이래도 안 가? 눈치 없긴. 내가 도와줄까? 군주님? 과연 소문으로 듣던 그대로네요. 벌써? 좀 더 있다 가지.
오랜만에 만났는데 좀만 더 안고 있자. 넌 내가 보고 싶지 않았을지 몰라도. 뭐라고? 어두워서 잘 안 들려. 이제 잘 들리네. 그럼 더 오랫동안 안고 있어야겠다. 벽화가 만들어진 시대로 왔으니까 이 시공간에도 그 벽화가 있지 않을까? 가요, 군주님. 집에 가는 길을 알아보러. 우리 둘을 막으려는 거겠지? 바깥 구경하고 싶으세요, 군주님? 이렇게 안아야 네가 밖을 볼 수 있잖아. 어때? 바깥에 뭐가 있어? 어. 역시 직접 보는 풍경이 멋지네. 사모하는 사람을 만나려고 도망쳤다면서?
물론 당장 돌아갈 순 없지. 아직 한 가지가 부족해. 우리를 돌아가게 해줄 물건 말이야.
거기 위에 누구야?
여기야. 쉿. 아까 뭐 물어보려고 했어? 응? 이 넓은 사막에 동굴이 이렇게 많은데 그 중에서 72번 굴을 찾는 건 너무 어려운데. 하지만 힌트 같은 게 있다면 조금 수월해질 거야. 못 알아보지. 우린 지도를 찾는 거니까 글자를 알아볼 필요는 없어. 사막도록 찾았다. 빨리 가자. 못 봤어. 아니야.
애들 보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그걸 꼭 봐야 했어? 어때? 민망하지? <laughs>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해야 알아? 아, 잠깐만, 같이 가. 어차피 이 일은 나만 알잖아. 다른 사람한테 말할 것도 아닌데 뭘 긴장하고 그래? 이 사막도록은 임천시에서 소장하고 있는 서역 열국 견문록과 내용이 비슷해서 대조해 볼 수 있을 거야. 성 밖으로 나가서 서쪽으로 가면 석굴이 어디에 있는지 대충 알 수 있을 거야. 무슨 생각해? 그 생각이라면 담벼락 위에서도 했잖아. 그럼 내가 널 다시 찾으면 돼. 내가 사람 찾는 건 잘하거든. 이번에도 해냈잖아. 모든 물방울은 결국 바다로 돌아가듯이 길 잃은 사람도 결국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게 될 거야.
군주님, 사절이 달콤한 영농과를 올렸는데 드셔보시겠습니까?
또 저 사람이야? 끈질기기도 하네.
문 밖에 있을 테니 필요할 때 언제든 불러주십시오.
뭐하는... 격렬하게 하겠다 이거지? 그럼 난 순순히 받아줘야 하나, 아니면 거절하는 척해야 하나?
<laughs> 내일 아침부터는 새로운 소문이 돌 겁니다. 불려우 연기라. 그런 건 해본 적 없는데. 이렇게? 아주 제멋대로네. 그럼 한 방울도 낭비할 수 없지. 군주님께서 색다른 걸 원하시니 제가 맞춰드려야겠죠. 이걸 놓치다니 너무 멀어서 안 닿아요. 군주님이 직접. 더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잘 찾아보세요. 과일은 됐고 다른 걸 해볼까요? 깼어? 가자. 꽉 잡아. 사막길이 좀 울퉁불퉁해. 히리야!
아마 여기일 거야. 어, 아직 안 그려진 건가? 이상한데? 이건 원래의 돌벽이 아니야. 고운 진흙을 바른 다음에 고량토를 덧발랐어. 여기에 그림을 그리려고 했나 봐. 한번 해볼까? 어쩌면 운 좋게 맞아떨어져서 모두 원래대로 되돌릴 수도 있겠어. 잠깐만, 해볼 게 있어. 우리는 이 시공간에 두 번 다시 올 일이 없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 둘만 알아볼 수 있는 흔적을 남겨보자. 멍하니 있지 말고 밑에 있는 붉은 안료단지 좀 줘봐. <laughs> 네가 아니면 누구겠어? 좋아하니까. 다행히 이번에는 네가 집으로 데려다주네. 밖에 비가 오는 것 같아. <laughs> 이 모든 게 빗물에 잠기고 나면 같이 임천시로 헤엄쳐서 돌아가자. 뭐가 신비로워? 새로운 시공간에서 누구는 군주 행세를 하고 누구는 진상품 행세를 하다가 사막에서 쏟아지는 비를 바라보는 거? 맞아. 신기하지. 그런데 가장 놀라운 기적은 이 시공간에서도 널 만난 게 아닐까? 다음 시공간에서도 네 손을 꼭 잡을 거야. 다시 돌아오니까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지 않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벽화가 그 고대의 화공이 그린 원작일까? 왜 그래? 나 여기 있어. 근처에 있던 자동차들은 사람들을 공항에 데려다 주러 갔고 20km 이내에는 사막용 오토바이도 없을걸? 나한테 날개가 있다고 해도 안 될 테니까 헤엄쳐서 가는 수밖에. 하지만 모래가 바닷물이 되지 않는 이상 사막을 빠져나가진 못할 거야. <laughs> 그럼 미리 고맙다고 해야 하나?